오늘 역사 속의 사랑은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에 절망해 레즈비언이 되는 여류시인 사포의 사랑입니다. 실오라기 하나도 걸치지 않은 두 여인이 눈부신 아침 햇살을 등으로 받으며 나비처럼 덩실덩실 춤을 추고 있었는데 언제부터 시작됐는지 쉽게 끝이 날 것 같지 않아 보였습니다. 이따금씩 노래도 부르며 관객에게 박수를 유도하는 듯한 손짓으로 봐 연극의 마무리 리허설 같았습니다. 사백에서 오백 평 넓이의 정원은 잔디가 잘 정리되어 있으며 정원 맞은편엔 역시 이백에서 삼백여 평은 족히 되는 연못 위에 백조 무리가 노닐고 정원 주위엔 상록수들이 사열하는 병정같이 도열해 있었습니다. 전라의 두 여인은 상록수를 향해 절을 하기도 하는데 그녀들의 아름다운 나신은 정원 밖에서는 볼 수가 없었습니다. 해는 점점 떠올라 어느새 정수리에 와 있었으나 두 여인의 춤은 끝나지 않았는데 나신의 두 여인은 때때로 부둥켜안고 흐느끼다 마주보고 박장대소를 하는가 하면 잔디 위를 격렬하게 뒹굴기도 합니다. 그리스인들이 열 번째 뮤즈라 칭송하는 사포와 그녀의 무남독녀 클라이스가 뮤즈 아카데미 개설 칠 주기 기념 연극 천둥같은 사랑을 연습하는 장면입니다. 때는 비씨 오백팔십칠 년 어느 화창한 봄날로 이십오 세의 그녀가 아름답고 난숙한 사랑을 갈망할 때인데 사포는 그리스 연안 레스보스 섬 에레수스에서 올리브 농장을 경영하는 스카만드로니무스의 딸로 태어났습니다. 그녀에겐 카락수스와 유리기우스 그리고 라리고스라는 세 명의 남자 형제가 있었는데 둘째 유리기우스는 이름만 전해지고 있습니다. 카락수스는 유명한 카사노바이고 셋째 라리코스는 여자보다 더 예쁜 남자로 시청의 비서로 발탁돼 연문의 메이커가 됐습니다. 레즈비언이라는 단어가 탄생될 정도의 집안은 어떠한 집안이었을까요? 장남 카락수스는 요한 창녀 도리카와 매혹적이며 신비한 나라 이집트에서 자유분방한 생활을 한 보헤미안이었는데 그는 특히 성의에 탁월했습니다. 오빠가 누이를 닮았는지 아니면 누이가 오빠를 닮았는지 판정하기는 어렵지만 오누이가 막상막하였습니다. 사포는 아테네에서 레즈비언으로 역사에 길이 남을 사랑의 대장정을 펼치고 있으며 카락수스는 이집트에서 요요맘이 아침 안개처럼 피어오르는 도리카와 밤낮을 가리지 않고 성의를 즐기고 있었습니다. 도리카는 클레오파트라 못지않은 에로티즘을 지녔는데 그녀는 방중술의 달인으로 한 번 들어가면 뼈까지도 녹일 듯한 달콤한 에로스 기술을 가졌습니다. 그녀의 엉덩이는 동서남북으로 사십오 도 회전이 가능한데 아테네 남정네들이 권위적이고 이기적인 사고방식을 침실에서도 지키고 싶어하는 것을 너무 잘 알고 입안의 혀처럼 움직여주는 것입니다. 도리카는 여성상위 체위에 강한데 남자를 눕혀놓고 그녀는 말을 타고 영웅이 적진을 누비듯이 중원을 자유자재로 누빕니다.
이때 사내는 황홀경에 빠져 오뉴월 양철지붕 위에 고양이 같이 신음소리를 연발하며 사지를 뒤트는 상황에 도리카는 더욱 신이 나 자신의 향원에 힘을 넣어 사내를 조입니다. 사포도 오빠에게 한 치도 지지 않는데 그녀의 사랑에 대한 시적 표현을 보면 사랑은 나를 마비시키고 나의 사지를 비틀고 있다. 그 쓰고 달콤함은 저항할 틈도 없이 나를 엄습한다라고 했습니다. 또한 사랑은 내 가슴 속에서 뛰놀고 돌풍처럼 언덕 위의 나무에서 내게로 불어온다고 했습니다. 그녀는 사랑 없이는 생존의 의미가 없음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었는데 사포는 아티스를 정신적, 육체적으로 사랑했습니다. 남편 케르킬라스와 잠시 꿀맛 같은 결혼 생활을 했으나 그 결혼 생활은 이성과의 처음이자 마지막 사랑이 되었으며 그녀가 레즈비언이 되는 결정적 요인이 됐습니다. 사포 주위엔 아름다운 여인이 많았는데 아테네에서 둘째가라면 서러워 아나고라, 유네이카, 공길라, 텔레시파, 메가라, 안드로메다, 그녀의 딸 클라이스 등이 항상 주위에서 병풍이 되어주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좌 클라이스, 우 아티스를 사랑하고 아꼈는데 로마시대 철학자 막시무스는 사포의 레즈비언과 소크라테스의 호모에 대해 다음과 같이 상술했습니다. 동성연애자인 여가수들과 소크라테스의 사랑의 기법 사이에 무슨 차이가 있겠는가? 둘 다 똑같은 사랑의 이념이다. 전자는 여자들의 기법이고 후자는 젊은이들의 기법일 뿐이다. 막시무스의 사포와 소크라테스의 비교는 상당히 정확한데 철학자이자 시인이기도 한 아풀레이우스는 그녀에 대해 다음과 같이 약간은 비아냥 섞인 찬사를 보냈습니다.
사포의 시는 바람난 여자처럼 정열적이고 관능적인 시형으로 이루어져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적 운율의 우아하고 섬세한 조화로 인해 그녀의 바람기 있는 언어는 독자들의 마음을 단번에 매혹시킨다.
열 번째 뮤즈 사포는 그렇게 문학과 예술세계에서 동경과 찬사를 한 몸에 받았으나 전통적 그리스 사회에서는 여인으로서 질투와 선망의 감정을 동시에 폭발시키는 야누스 같은 존재였나 봅니다. 목욕탕 향연에는 아침부터 손님들이 구름처럼 몰려들었는데 손님 중엔 소크라테스 같은 거물급 인사들도 있으나 보통 십 대의 소년 소녀들이 주류를 이루고 있었습니다. 소크라테스는 목욕탕 중앙에 장승처럼 버티고 서서 누군가를 몹시 기다리는 표정으로 사방을 두리번거리며 입구를 응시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학자답지 않게 신장 백육십팔 센티미터, 체중 육십오 킬로그램으로 그리스 남자로는 당당한 체형인데 헬스와 등산, 철저한 식습관의 관리로 유명한 조각가 미론의 원반 던지는 사람을 연상케 했습니다. 주위의 미소녀들이 소크라테스의 아름답기까지 한 나신을 힐끗힐끗 훔쳐보고 있는데 대학자의 몸뚱아리는 어떻게 생겼나 하고 관찰하는 눈치들이었습니다. 이때 중앙에 고목처럼 서서 두 동공만을 굴리면서 목욕탕 안을 살피던 시선이 입구 쪽으로 블랙홀의 물체가 빨려들 듯 쏠렸는데 한눈에 보아도 미소년이었습니다.
소크라테스는 미소년을 향해 성큼성큼 걸어갔는데 어느새 그의 신벌은 당나무같이 딱딱해져 사십오 도의 방향을 향해 돌진하려는 태세였습니다. 노학자의 걸음걸이는 체면을 유지하려는 모습이 역력했으나 경보에 가까웠는데 나신의 미소년은 너무 아름다웠습니다. 백칠십에서 백팔십 센티미터의 신장에 쭉 뻗은 팔과 다리에 긴장돼 보이는 복부와 등선은 옆에서 봐도 입이 딱 벌어지는 아름다움이었습니다. 노학자는 탕 안의 손님들이 자기를 주의 깊게 쳐다보고 있다는 것도 아랑곳하지 않고 미소년을 힘껏 끌어안았고 그의 신벌은 어느새 미소년 두 다리 사이로 미꾸라지가 진흙 속으로 들어가듯 파고들었습니다. 미소년도 기다렸다는 듯이 소크라테스를 어미가 자식을 끌어안 듯 힘껏 안았는데 탕 안은 갑자기 물속처럼 조용해졌습니다. 너무나 극적인 장면이 벌어졌기 때문인데 몸짱들이 엉킨 것으로 그의 나이 열일곱 꽃다운 아름다움이 물안개처럼 풍길 때였습니다. 두 몸짱들이 한 몸같이 엉켜있을 때 사포가 들어왔는데 그의 손엔 고대 현악기인 리르가 들려있었고 연리지처럼 엉켜있는 두 몸짱을 보자 즉석에서 사랑을 연주했습니다.
이곳으로 오세요. 나에게 크레타로부터 이 성스러운 신전으로 사랑스러운 사과나무, 작은 숲으로 제단에는 향료가 불타오르고 그 안엔 차가운 물이 졸졸 소리 냅니다. 사과나무 가지들 사이로 장미들도 그곳 전체가 그늘져 있고 흔들리는 잎새 사이로 안면이 쏟아져 내립니다. 그 안엔 말을 먹이는 초원이 봄꽃을 피우고 바람결이 달콤하게 불어올 제면 이곳으로 진정 그대 화관을 취한 후 황금 술잔 안에 부드럽게 술잔치와 어울리는 넥타르를 부어주소서.
자연의 아름다움과 사랑의 감정을 아우르는 리르의 음률에 욕탕 안은 신전같이 조용해졌으며 사랑의 갈증을 느끼는 영혼들의 침삼키는 소리가 천둥처럼 울렸습니다. 사포의 연주는 계속됐는데 그녀는 지금같이 시와 노래가 있는 향연을 그냥 지나칠 리가 없었고 사포의 능숙하고도 아름답고 에로틱한 노래와 선율에 소크라테스와 미소년의 사랑은 절정을 향해 질주했습니다. 사포의 미모는 빼어나지는 않았으나 섹시한 분위기에 남정네들은 압도당했는데 소크라테스는 나신으론 처음 사포를 보는 것이었습니다. 사포의 연출에 두 몸짱 남자가 주역이 되어 향연을 펼치는 것으로 대학자의 향연은 클라이맥스로 치달았고 비너스의 음악 연주에 맞춰 미소년 아도니스에 안겨 황홀경에 빠져드는 것입니다. 사포는 미소년의 다리로 흘러내리는 에로스를 보자 더욱 신명이 나는 듯 덩실덩실 춤을 추며 두 몸짱 주위를 돌면서 노래와 리르를 더욱 힘차게 연주했습니다. 목욕탕 안에 손님들은 박수를 치며 몇 겹으로 원을 그리며 세 남녀를 둘러쌌는데 아도니스는 매가 닭을 채워가듯 스승 소크라테스에게 옷을 입혀 휴게실로 잠적했습니다.
주인공이 사라졌으나 사포의 춤과 노래와 리르의 연주는 끊이지 않았는데 그녀의 연주는 언제나 그래서 관객이 있는 한 계속됐습니다. 열 번째 뮤즈답게 단 한 명의 관객이라도 있으면 사랑의 노래는 끊이지 않았던 것입니다. 사포가 있는 곳엔 딸이자 연인이기도 한 클라이스가 그림자같이 붙어 다녔는데 아도니스 일행이 휴게실로 사라지자 클라이스는 어머니 곁으로 바싹 달라붙었습니다. 레즈비언이 시작되는 것인데 소크라테스와 아도니스가 호모를 연출하는 사이엔 사포가 분위기를 띄워주었으나 주역이 퇴장하자 향연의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모녀는 능숙하게 춤과 포옹을 반복하면서 관객들을 환희의 도가니로 몰고 갔습니다.
사랑의 에로스. 또 다시 나를 마디마디 풀리게 흔드는구나. 달콤함 아스티슨 대책 없는 그 휘감는 신이여.
그녀의 노래와 리르의 선율은 사백에서 오백여 명의 관객들의 심금을 울리고 목욕탕을 뛰어넘어 아테네 시로까지 힘차게 날갯짓을 하며 퍼져나아갔습니다. 천둥 같은 그녀의 통곡은 언제 끝이 날지 알 수 없었는데 이틀 밤 사흘 낮이 지나도 그칠 기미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얼핏 들으면 노래소리 같기도 하고 상황을 고려해 음미하면 분명 울음인데 간간이 리르의 음률도 흘러나와 쉽게 단정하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그녀가 그의 서재로 들어간 이후로 음식이 들어가지 않았으며 지금껏 이틀 밤 사흘 낮 동안 노래 같기도 하고 울음 같기도 한 소리가 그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그리스 제일의 미남 파온에게 사포가 절교를 당했기 때문인데 그들은 한동안 불꽃 튀기는 사랑을 했습니다. 아테네 시민이면 누구나 알고 있는 선남선녀의 사랑으로 공개된 열애가 어느 날 갑자기 깨진 것으로 그 후 그녀는 남성혐오증에 빠져 아무리 아름다운 미남을 보아도 성녀가 되었습니다. 사포는 파온을 우주와 같이 사랑하고 존경했는데 그러던 어느 날 그녀는 뮤즈 아카데미에서 동료와 제자들에게 강의를 마치고 나오는데 연인 파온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어떻게 준비를 했는지 백마가 끄는 마차로 그들은 아테네 시내를 돌며 사랑의 깊이를 서로 확인시켰고 그날 밤 사포는 생애 최고의 사랑을 만끽했습니다. 그동안은 파온의 정상체위를 즐겼으나 그날은 사포가 주도권을 잡고 즐거움을 주었는데 파온은 비너스 못지않게 잘 정리된 몸이었지만 사포에겐 버거운 체중이었습니다. 사랑을 나눌 때마다 그녀는 숨이 막혀 금방이라도 소리를 질러야 할 급박한 상황이었지만 참고 견뎠는데 그래서 오늘은 선수를 치고 주도권 행사를 하는 것이었습니다. 파온도 같은 생각이었는데 사포 위에서 사랑을 할 때 불편함이 많았는데 신장은 이십에서 삼십 센티미터 차이였지만 운동으로 단련된 체중은 구십 킬로그램을 넘어 힘을 주면 사포는 숨을 쉬지 못했던 것입니다. 때문에 파온은 사랑을 할 때마다 체중 관리에 더 신경을 쓸 때가 많았는데 오늘은 마음이 아주 편한 것이었습니다.
그녀는 역시 능숙했는데 열 번째 뮤즈답게 사랑도 리드미컬하게 빠른가 하면 어느새 호흡을 조절하여 안정되게 운항했습니다. 액티브가 없어 권태를 느낄만 하면 채찍으로 엉덩이를 때려 적진에서 동에 번쩍 서에 번쩍하는 전장의 장수처럼 향원에 힘을 주어 파온의 심벌을 압박해 주었습니다. 그들은 만나면 안 되는 사이로 발길도 함께하면 안 되는 몇 대를 내려오는 철천지원수 집안이었는데 연인이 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서로 이름도 모른 채 그들은 하루가 멀다 하고 밀회를 즐기다가 서로의 정체를 알게 되었을 때는 헤어지기엔 너무 가까이 와 있었는데 사포는 파온이 되었고 파온은 사포가 되어 있었습니다. 원래 한 몸이었던 그들이 떨어져 나가 있었던 한쪽을 찾아 완전한 한 몸처럼 지낸 지 어언 삼 년이 흘렀는데 사포가 파온의 연인이 된 것은 우연이자 숙명인지도 몰랐습니다. 삼 년 전 파온의 생일날 사포가 리르를 켜며 축하해준 것이 인연이 되어 그들은 남신 포로스와 여신 페니아의 사이에서 태어난 에로스가 한 몸에서 남과 여로 떨어져 나갔다가 해후한 듯 서로를 탐닉했습니다. 에로스는 사랑의 여신인 동시에 결핍의 화신으로 항상 부족함을 채우려는 갈망 상태였습니다. 풍요의 신 포로스와 결핍의 신 페니아 사이에서 잉태된 에로스는 아버지와 어머니의 성격을 동시에 갖고 있기 때문에 풍요와 결핍이 공존의 상태에서 널뛰기를 반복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때 사포는 그동안 떨어져 나가 있던 반쪽 파온을 생일 파티에서 찾았으며 파온 역시 우연찮게 생일 향연에서 잃었던 반쪽 사포를 만났습니다. 그날 이후 그들은 자연스럽게 원래대로 한 몸이 되었으나 그들은 건너서는 안 되는 강을 건너고 말았습니다. 사포와 파온은 자리도 같이 하지 않는 집안이라는 것을 알고부터 밀회를 하면서 전전긍긍하던 파온이 그날 눈물을 삼키며 사포에게 절교를 선언했던 것입니다. 파온도 죽기보다도 헤어지기 싫어 용기를 내 사포와 결혼하겠다고 부모에게 읍소하며 간청했으나 요지부동이라 어쩔 수 없이 그날 마지막 뜨거운 사랑을 나누었습니다. 사포는 그 후 딴 사람이 되었는데 뮤즈 아카데미 학생들과의 생활과 시작에만 몰두했습니다. 파온은 마지막 사랑이 너무 황홀해 잊지 못하고 이따금씩 뮤즈 아카데미 앞에 마차를 댔으나 사포는 그림자도 비춰주지 않았습니다. 파온은 그날의 불꽃 같은 사랑이 영원히 꺼지지 않아 다른 사람과 결혼을 하고 전장에 나아가 싸워도 사포의 리르 선율에 넋을 잃고 전념할 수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사포는 열 번째 뮤즈라는 칭송을 받으며 아테네 시민의 사랑을 한 몸에 받고 화려하고도 아름다운 사회생활을 했습니다. 그 후 파온은 전장에 나가 실종, 소식도 없어 사포의 천둥 같은 통곡은 남몰래 계속되고 있었고 마지막 사랑을 나누었던 장소를 그날이 되면 검은 드레스를 입고 마차를 타고 순회를 되풀이했습니다. 오늘 역사 속의 사랑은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의 절망에 레즈비언이 되는 여류시인 사포의 사랑이었습니다.